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알쓸시용 은나쌤이에요. 자, 우리 오늘은요, 캐스팅 보트라고 하는 단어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캐스팅 보트라고 하는 건 결정권이라는 말로도 바꿔볼 수 있을 텐데요. 가부가 동수일 때, 즉 찬반이 우리 A라는 정당과 B라는 정당이 있을 때 뭐 이거 어떤 사안을 가지고 투표를 했어요. A는 찬성표를 오십을 던졌고 여기는 반대표를 오십, 이렇게 팽팽하게 가부가 찬성 반대가 맞서고 있을 때 의장, 즉 이 회의의 어떤 의장이 어, 이렇게 팽팽히 맞섰으니 내가 이쪽 손을 들어주겠다. 이런 식으로 결정적인 선택권을 가진 투표하는 걸 우리 캐스팅 보트라고 하고요. 또는 우리 이럴 수 있어요. A와 B와 C라는 정당이 있다라고 했을 때 A, B는 거대 정당이야. 그래서 자, 의 백 개의 의석 중에서 사십오, 사십오를 갖고 C가 소수 정당으로서 열 석을 가졌다라고 했을 때 어떤 사안에 대해서 투표를 할 때 어, 여기는 사십오, 여기는 사십오. 근데 이 C가 그러면 찬성을 들어줄까? 반대를 들어줄까? 이게 즉 이쪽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선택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. 요럴 때도 역시나 그 성패를 결정하는 이 제삼 정당의 어떤 투표를 캐스팅 보트라고도 합니다. 즉 결정권이라는 말로 바꿔볼 수 있는데, 자, 이번 대선까지는 이런, 이런 당이 캐스팅 보트를 쥔 제삼 정당에 머무를 것이다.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어쨌든 결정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캐스팅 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